창원의 특별한 맛집, 용호동 맛집으로 유명한 깡돌찜닭 방문 후기입니다. 깡돌찜닭은 대한민국 한식대가가 만드는 닭요리 전문점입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메뉴는 점심특선으로 좋은 닭보쌈 정식입니다. 신선한 닭고기 수육과 공기밥, 강된장, 쌈채소로 구성된 특별한 메뉴입니다. 닭보쌈 정식은 신선한 닭고기를 부드럽게 보쌈하여 입맛을 돋우고, 공기밥에 강된장 비벼서 먹으면 그 맛이 꿀맛이네요. 닭고기 수육은 상큼한 쌈채소와 함께 즐길 수 있어요. 맛도 좋고 풍성한 조합이 만들어내는 특별한 경험까지 더해져 이곳 깡돌찜닭에서의 식사는 정말 잊지 못할 듯 하네요. 점심특선으로 닭보쌈 정식을 2인 이상이면 11,000원에 즐길 수 있어요. 구성은 닭수육, 야채, 쌈, 보쌈김치, 공기밥, 강된장이 함께 제공이 되고 있네요. 단품 메뉴 중에서 메밀 막국수, 물, 비빔을 같이 추가로 주문했습니다. 물, 비빔, 메밀 막국수 가격은 모두 7,000원입니다. 시원한 메밀 막국수와 함께 닭보쌈 정식 같이 먹었는데 정말 별미네요. 맛과 비주얼 그리고 착한 가격이라서 항상 많은 분들이 찾고 있네요. 창원 맛집 중에서 점심특선으로 깡돌찜닭의 닭보쌈 정식 추천해드립니다.